어, 저는 신혼부부 공동체를 섬기고 있는 장권오 전도사라고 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가득 채워지는 그런 기쁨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짧은 말씀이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 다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이 예배의 참 주인 되심을 우리가 고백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모든 정성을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네. 우리 오늘날 대한민국을 보면 정말 세계가 놀랄 정도로 경제의 성장을 이루었고요. 또 문화적으로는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아이티, 케이팝, 교육과 산업 등 정말 다양하고 많은 분야에서 정말 세계가 집중하게 보고 있고요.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중에 있죠. 정말 이것들만 저희가 나열해서 본다면 너무나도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너무나도 좋은 나라인 것 같습니다. 더없이 행복해 보이고요. 아무도 불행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세계 행복 보고서인 World Happiness Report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백삼십칠 개국 중에 행복 지수가 오십이 위에 있다고 해요. 약 중간보다 조금 위에 있죠. 그리고 자살률은 여전히 오이시디 국가 중 일 위를, 일 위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 이 화려하고 많은 것을 이룬 나라 같지만 정말 그 통계는 너무나도 상반되고 있는 그 통계를 바라보며 이 통계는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나타내고 있는 것일까요? 마치 겉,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정말 그 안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공허하고 채워지지 않는 그런 빈 수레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 같습니다. 과한 경쟁, 경쟁 시대, 또 불확실한 진로에 대한 두려움, 또한 외적인 조건과 성취에 집착하여 어느 순간부터 정작 나의 모습과 나의 내면은 돌아보지 못하고 있는 점점 공허만 또 공허해지고 비어만 가는 그런 삶을 꼬집는 듯해요. 참 안타까운 것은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사회의 한 현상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현상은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신앙의 삶에도 때론 나타나기도 해요. 하나님의 시선이 아닌 사람들의 시선에 집중하기 시작하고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가 아닌 세상의 공급을 갈구하고 있는 모습들. 오늘 바울은 이런 시대와 또 우리를 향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 절의 말씀을 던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와 이 시간을 통해 오늘 했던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진정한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린도 교회 가운데 보내는 서신서입니다. 여러분, 서신서가 뭔지 다 아시죠? 네, 편지입니다. 편지. 당시 고린도는 경제적으로도 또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발달했던 지역이었어요. 굉장히 화려했던 도시였습니다. 아가야 지방의 수도였고요. 또한 무역과 문화가 굉장히 활발하게 교류가 되었었어요. 헬레니즘 사상의 영, 영향을 받아서 지식적인 것과 또 화려한 언변을 아주 아주 중요하게 봤던 지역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굉장히 외적인 것과 화려함을 집중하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던 지역이죠. 이런 분위기는요, 고린도 지역에서 넘어서 고린도 교회 안까지도 점차 점차 스며들게 됩니다. 이런 외적인 것들을 추구하는 고린도 교인들의 그런 추구 사상이 교회 가운데 들어갔으니 그 고린도 교회, 교회는 어떻겠어요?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예수님만을 바라봐야 하는 그 교회가 어느 순간부터 사람의 화려한 언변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 사람인지 집중하게 되고요. 나아가 그 사람의 외적인 것들을, 외적인 것들만 모두 집중이 돼요. 이렇게 외적인 것들에 집중이 쏟아진 고린도 교회는요, 또 거기에 있는 교인들은요, 점차 참된 진리가 아니라 내가 만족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만족스러워하는 것들을 바라보고 추구하게 돼요. 이렇게 고린도 교회가 변질되게 만든 그 중심 역할을 한 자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들은 바로 자칭 사도, 어, 자칭 사도라고 칭하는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화려한 언변과 정말 그들의 뛰어난 학문적 지식, 또 뛰어난 그런 혈통으로 고린도 교인들을 현혹했어요. 그렇게 현혹된 교인들은요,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잃게 됩니다. 더 이상 참 진리를 분별할 수 없게 돼요. 그것은요, 바울이 전했던 전했던 하나님 예수님과 복음과 영이 아니라 바울이 전하지 않은 다른 복음, 다른 영, 다른 예수를 받아들이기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할게요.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고린도 교인들은요, 그들이 듣고 또 믿고 있는 것이 올바른 것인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생명의 진리의 말씀인지 더 이상 중요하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거짓 사도들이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 너무나도 그들이 듣고 보기에 달콤했거든요. 그들이 보기에 너무나도 매력적이었습니다. 같은 하나님의 메시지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복음의 진리도 없고요. 그 안에 진리된 생명의 말씀도 없습니다. 마치 빈 수레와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요, 이런 빈 수레를 끌고 가는 외적으로만 시끄러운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애통한 마음으로, 애타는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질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선요, 그들은 이 진짜 은혜의 삶이 나타내는 것이 무엇인지, 진짜 그리스도인이 추구해야 하고 또 자랑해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나타내요. 근데 굉장히 독특한 방법으로 나타냅니다. 그것은 바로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겪었던 환난과 고난, 그리고 그들의 그의 사-, 어려웠던 삶들을 숨김없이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그때의 시대는요, 자신의 치부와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행위였어요. 특히나 말씀을 전하는 선생이나 교사 또 지혜자들은요, 아주 아주 명예를 중요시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던 바울에게도 동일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바울에겐 명예가 얼마나 중요했을까요? 근데 그 앞에 나의 약점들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자신의 명예 따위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의 치부와 어려웠던 이야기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달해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을 보면요, 바울이 겪었던 고난들이 쭉 기록되어 있어요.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기도 했고요, 매도 수없이 많이 맞았, 맞았습니다. 맞아서 죽을 뻔한 적도 많고요, 깊은 바다에도 표류한 적이 있습니다. 강과 강도, 동족과 이방, 또 시내와 광야와 바다와 거짓 형제의 위험에 수, 끊임없이 노출이 되어 있었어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요, 복음을 전하며 주리는 일이 허다했고요, 목마르고 굶고 추운 삶, 그리고 심지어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는 힘든 삶들을, 힘든 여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었어요. 자신이 이 복음을 전하며 겪었던 어려운 일들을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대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기록된 바울의 여정을 우리 한번 보면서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은 이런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으신가요? 잠도 제대로 못 자요. 밥도 제대로 못 먹을 때도 있어요.
저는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처참한 게 느껴졌어요. 그걸 넘어서 이제는 안쓰럽다고까지 느껴졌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어느 순간부터 제 인간된 마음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더라고요. 제 인간된 마음이 바울의 그런 복음을 전한 그 여정이 쉽지 않았다, 나는 못한다로 이어졌습니다. 근데 내용들만 보면 굉장히 처참 못해 안쓰럽게까지 느껴지는 이 바울의 여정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을 하고 있어요. 좀 아이러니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을 설득해야 돼요. 고린도 교인들의 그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다른 영, 다른 복음, 다른 예수를 전달하고 있는 그 거짓 사도들보다 내가 더 뛰어나다, 내가 더 훌륭하다, 내가 진짜 복음이다를 나타내도 모자랄 판인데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울이 자신의 실패 스토리와 같은 이런 이야기를 전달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왜일까요? 바울은요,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여정 가운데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었기 때문입니다. 도저히 거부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능력이 자신의 그 힘든 고난 가운데에, 자신의 약한 그 상황 가운데에 그 무엇보다 온전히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전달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에요. 우리 함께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말씀의 상반절 말씀 보도록 할게요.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아멘. 한때 바울은요, 자신의 약함을 해결되길 기도했던 적도 있어요. 오랜 시간 육체의 가시로 고통을 받았던 바울은요, 하나님께 세 번이나 기도를 합니다. 굉장히 간절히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이 간절한 바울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맞습니다. 어, 아니요, 들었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요, 이 은혜가, 내 은혜가 지금 너에게 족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바울아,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인도했던 내 은혜가 충, 충분하잖아. 그러니까 적당히 요구해 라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혹은 하나님께서 그냥 위로차, 어, 내 은혜가 너에게 충만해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요, 너가 나의 복음을 전하기엔 지금도 그 은혜가 충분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 말씀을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사실 이해가, 이 부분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바울의 그런 육체의 가시를 만약에 치유를 해주셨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울은 당연히 그것을 간증하겠죠. 자신의 스토리에 간증의 거리가 하나 더 생긴 것입니다. 또 그것을 바라봤던 사람들은요, 오랫동안 바울을 봤던 사람들은 오랫동안 고통스러워했던 그런 바울의 육체의 가시가 사라진 것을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좀 더 뚜렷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그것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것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한, 말하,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것은 우리도 또 세상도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역설의 은혜인 거예요. 약함을 통해 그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이요. 세상은 참 강함만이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추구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 눈에 보이는 것들, 내가 성취한 것들, 나의 스펙이 될 수 있고요, 나의 성취가 될 수 있고요, 때로는 나의 외모나 인간관계, 때로는 내 통장에 적혀있는 그 잔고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관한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또 영향을 끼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요, 약함을 감추어야만 해요. 나의 치부를 숨겨야만 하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이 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기엔 모두 다 불필요한 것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너희가 숨기고 있는 것, 너희가 감추려고 하고 있는 것, 그 약함과 치부가 나의 은혜를, 나의 능력을 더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도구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요, 우리의 약함과 우리의 치부가, 우리의 가시와 우리의 부족함이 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붙잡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아무런 존재 가치도 없다고 여겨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 앞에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며 우리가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갈 때, 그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고요, 그때서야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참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강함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참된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그리스도께 속한 자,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나를 내려놓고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바라보는 삶, 그 예수를 닮아가는 그 삶이 가장 그리스도다운 삶을 살아가며 가장 그리스도다운 모습인 것이죠. 우리가 모두 이처럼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 또 우리가 드리는 찬양, 교회 가운데 섬기는 엘더와 리더, 모든 봉사의 자리가 나를 자랑하고 나를 나타내려고 하는 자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수를 닮는 모든 순간이 되어 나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됨을 고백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 청년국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바울을 바라보면요, 처음부터 그렇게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던가 아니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아갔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예수, 예수님을 영접하기 전에 정말 세상 가운데 내세울 것들이 너무나도 많았던 사람들이에요. 사람이었어요. 우리 함께 빌립보서 삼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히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 없는 자라. 빌립보서를 보면요, 바울이 자신이 내세울 수 있었던, 이 세상에 내세울 수 있었던 자신의 자랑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기록해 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뜻할까요? 창세기 십칠 장 십이 절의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율법에 따라 태어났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그는 태생부터 율법을 따라 살아갔던 그런 태-, 율법의 유대인임을 말하고 있어요. 베냐민 지파는요, 사무엘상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이 내가 베냐민 지파 사람이 아니니까 라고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렇듯 이스라엘 초대 왕이었던 사울과 같은 지파, 같은 명문의 가문임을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인 중 히브리인, 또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는 건 무엇을 뜻해요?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을 통해 바울은요, 율법에 굉장히 엄격했던 기말리엘 문화에서 교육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것은 그가 훌륭한 교육과 훌륭한 율법 교사로부터 교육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그 또한 훌륭한 율법 교사로 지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봐봐요. 바울은 이렇게 자랑할 것들이 많았어요. 우리 앞절에 고백했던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향했던 자신의 약함을 자랑했던 내용과 지금 빌립보서에 기록된 이 내용들을 비교해 보세요. 너무나도 차이 나지 않나요? 정말 그는 태생과 문화, 지식과 사회적 평판까지 정말 그 누구보다 화려하게 수레를 굴려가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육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는 열심히는 교회를 박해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는 율법에는 능했지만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그는 율법을 잘 지켰지만 그 복음의 진리는 몰랐어요. 한마디로 고린도 교인들이 했던 것처럼 텅 빈 수레를 끌고 가고 있던 것이죠. 그 안이 텅텅 비어있던 것이에요. 하지만 예수님을 만났던 바울은 이어서 칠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함께 볼게요. 그러나 시작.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아멘. 바울은요, 정말 자신, 자기 자신한테 자신이 있었을 거예요. 적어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요. 그는 지식으로도 율법적으로도 태생적으로도 정말 빠질 게 하나도 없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이후부터 그의 삶은요, 백팔십 도 달라져요. 자신을 나타낼 수 있었던 그 모든 수단과 모든 조건들을 해롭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외에는 그 모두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해요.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건 그 광야 그 길 가운데 만났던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없다면 지금 자기가 가지고 있던 또 자기를 자랑하고 있던 태생도 율법도 그 어떤 것도 아무 의미가 없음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이 진리를 알게 된 바울은요, 더 이상 예수님 말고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게 됩니다. 자신을 높이고 자랑했던 그런 빈 신앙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으로 변화되어요. 이제 그는 이전과 다른 겉모습으로 볼 때는 너무나도 초라해 보였지만 그 안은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그 삶으로 가득 차게 돼요. 텅 빈 곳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된 진리로 가득 차게 된 것이죠. 렘넌트 여러분, 어, 바울이 자랑했는 이 십자가의 은혜는요, 그냥 단순히 세상이 추구하는 그 사랑과 그 자랑을 자랑이 아니에요. 그 세상이, 세상이 자랑하고 있는 그 겉만 번지르르한 그것들을 무너뜨리신 하나님의 선포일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단순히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사랑은요, 우리의 약함의 중심이 되고요, 능력이 되고요, 우리의 생명이 될 줄, 될 줄 우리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젠 삶이 달라진 바울은요, 더 이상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바울은요, 이렇게 함께 고백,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할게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오늘 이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약점들을 가지고 있으세요? 어떤 불편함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그것들을 숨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말했듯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그 은혜가 너에게도 독하, 너, 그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우리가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세상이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해 나아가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줄 믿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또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을 돌아봤을 때 혹시 수, 세상이 추구하는 것들을 품고 지내왔다면 오늘 바울이 고백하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 고백을 우리가 할 때에 이 약한 자의 입술을 통해, 이 고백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옛 사람이 아닌 새 사람이 되어 오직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의 우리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러한 마음을 품고서 함께 간절한 마음을 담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